거기에 더해서 이런 지금 공동 건물들의 경우는 관리를 행정기관이 지원하고 싶어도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기부행위 제한으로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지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법률이 반드시 필요하고 전세사기 특별법에 그런 내용을 넣어서 지금 우리 민주당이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과 정부에서 이 법 개정을 실제로 전혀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좀 이런 현장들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안에서 삶을 영위하는 우리 국민들께서 얼마나 고통받는지, 정말 오죽하면 목숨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런 점들 정말 관심을 좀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도 여당 비대위원장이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 거 저런 거 해주겠다 하겠다 이러면서 발표한 공약 또는 정책 비용이 무려 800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피해 건물에 대한 지원을 허용하는 것은 정부 예산이 들지도 않습니다. 지방정부들이 지원할 수 있다라는 근거 조항 하나 만들자는 건데 대체 이걸 왜 반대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정말 국민들 무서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들 존중하고 국민들의 아픔을 이해해야 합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오죽하면 목숨을 던지겠습니까? 오죽하면 생을 포기하겠습니까? 정부 여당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세사기특별법 개정안 처리해야 되는데 계속 비협조 중인 상황입니다만 지금이라도 함께 힘을 합쳐서 정부 예산 들지도 않는 이 부분부터라도 신속하게 처리하길 바랍니다. 뭐 살아야 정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다 살자고 하는 일 아닙니까? 정치도 국민이 있어야 있는 것입니다. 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